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의 특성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조심하면 좋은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혹시 본인이 든 주변에 9월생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의 성격을 보면 정말 매력적인 이런 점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끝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 주시고 매력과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조언까지 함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사람들이 보통 매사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단순히 표면적으로 보지 않고 그 내면 깊이 파고들어서 분석해내려는 이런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순한 대화 중에서도 상대방의 말 속에 뭐가 숨어있는 그 의미를 찾아보려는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 중요한 어떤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내려고 노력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러한 성향 덕분에 일이라든지 배움 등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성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특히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복잡한 프로젝트라든지 연구 활동에 능력을 발휘하는 이런 경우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그런 편에 속합니다. 자신이 맡은 일이라든지 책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결과가 완벽해지길 기대하는 것입니다. 작은 실수도 절대 놓치지 않으려 하고 세심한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는 아주 꼼꼼한 사람이다 이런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 완벽주의가 본인한테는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다 보니 스스로에게 높은 그런 기준을 부과시켜 놓고 그 기준이 만족하지 못할 때는 스스로 그 일에 자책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책임감과 성실함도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한테 흔히 볼 수 있는 특성 중 하나일 것입니다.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하나 맡게 된다면 그것을 끝까지 해내려는 그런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을 주변 사람에게 보여주는 그런 신뢰감을 줍니다. 그래서 직장이나 학업에 있어서 중요한 위치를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실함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다 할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종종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일이 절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완벽하게 해내려는 이런 태도는 칭찬할 만은 하지만 본인에게 너무 높은 기대를 걸고 실패를 두려워하다 보면 오히려 일에 집중하기 어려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를 방지하고 살려면 본인에게 조금 더 관대해지는 이런 연습이 필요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되면 차라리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종종 진지하고 분석적인 성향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보다 사실적, 논리적 일들을 우선시하는 이런 경우가 많다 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은 상대방의 그 감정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 할 것입니다. 특히 직설적인 표현을 사용할 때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대화를 할 때에는 상대방의 감정도 배려해 보려는 이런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미묘한 작은 차이겠지만 감정을 존중해주는 이런 태도를 가진다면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이런 성향 덕분에 일정한 틀 안에서 안정을 느껴 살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기치 않은 어떤 변화나 불확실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는 스트레스를 느끼게 된다든지 당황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는 변화에 대해서 유연성을 길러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때로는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겠지, 이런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는 것도 사람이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자신을 엄격하게 평가하는 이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완벽을 추구하는 이 성향 때문에 작은 실수에도 크게 신경을 쓰게 되고 스스로 자책하는 이런 경우가 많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이 자기 비판적인 태도가 오래오래 계속이 되다 보면 자존감도 없어지고 모든 것이 싫증도 나고 실패가 성장의 일부라는 점을 인식을 해야지 스스로 너무 가혹하지 않도록 이렇게 살도록 하면 노력해 보는 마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한번 받아들여 보시고 작은 성공도 인정해 보는 이런 마음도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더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 관리와 균형 잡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하는 이런 경향은 있지만 반드시 휴식도 필요하다는 점을 종종 잊고 살기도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힐링 시간을 가진다거나 취미 생활을 가지고 스트레스를 쉽게 해소해 나가는 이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균형 잡힌 삶을 통해서 일과 생활 모든 전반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의 특성과 주의해야 좋은 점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분석적이고 책임감 있는 성향을 가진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은 분명 매력적인 면이 아주 많습니다. 그만큼 스스로에게 엄격해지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조금씩 본인 스스로 다스려가면서 건강한 관계와 삶의 균형을 유지해 보십시오. 오늘의 이 영상이 9월달에 태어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도 큰 힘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